아무도 없어? 어, 저 뭐야? 저 황금색 뭐야?
그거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놔두고 간 거 아니야?
어. 할머니, 할아버지 안 오셨다니까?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엄마 전화해봤는데 아니래. 안 오셨대.
음.
누구 있나 봐봐. 우리 집에 누가 왔다 간 거지?
음. 음. 음.
누구 있어?
No, nobody.
Nobody?
Yeah.
이건 뭐지? 일단 들고 들어가 보자.
Okay.
풀어볼까? 어머, 편지 있어. 하시율에게 항상 운동을 열심히 하고 하며 몸을 튼튼하게 하고 엄마와의 약속은 꼭 지켜야 하며 친구들과 싸우지 않고 잘 놀기. 산타 할아버지가 여기 적혀있어. 산타 할아버지가 산타 할아버지 우리 왔다 갔어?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어? 어, 슈라.
응.
누가 우리 집에 왔다 갔어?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가 뭐 주고 가셨어?
케이크.
케이크?
아. 엄마.
우리 슈리 케이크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셨지?
잠깐만.
응?
안에 봐봐. 진짜 케이크 있어.
열어봐, 슈리가. 네 거 선물이잖아.
네. 잠깐만.
응?
어머, 여기 봐봐.
우와, 뭐야, 그건?
단 것도 있네.
단 것도 있어?
응.
어머, 어머, 산타 할아버지도 슈리.
우와, 두 개야!
좋겠네!
아, 그- 하나는 엄마 먹어, 하나는 그냥 우리 이건 내일 먹을까?
그래, 그러자.
그럴까? 어?
딴따단, 딴따단, 딴따단.
산타 할아버지 케이크다! 어, 이거 로아랑 같이 먹을까?
좋아,
그래. 다시 상자에 넣을까?
좋아.
조심조심.
It's inside.
음. 엄마 갈게. 엄마 갈게. 엄마 갈게. 누가 먼저 줄래요?
나.
그래, 시리가 로아한테 줘.
자.
그냥 그렇게 건조하게 줘. 메리 크리스마스 이런 말 안 해?
이, 이, 잠깐만요. 엄마 같이 할래.
어, 하나, 둘, 셋.
어, 엄마, 야, 엄마, 네.
메리 크리스마스.
왜?
시작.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보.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돌려봐요. Hello, hello, 카보, 카보.
아마 맞을 거예요.
음.
이미 아까 먹, 나는 아까 먹어서
자, 그거 찍고 나도 다시 찍어야 돼.
생각. 그리고 내가 자장면 해야겠다.
일사불란하게 움직여라.
아, 다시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어.
이마트까지 간 차로랑.
너는 대충 되겠다.
어.
스무 살짜리 둘이 같이 술 먹으면 되겠다.
우리 마트 왜?
아, 아, 아 좋겠다. 차도 바꾸고 어쨌든.
아직은 아직은 아니야.
어쨌든 바꾸네요.
아빠, 손가락 밥, 손가락에 밥이 뜨거워가지고 손가락이 뜨거워.
근데 차가 별로 안 중요한
콩콩 잘 불어먹어.
이런 게 있다.
여보세요 해야지 여보세요.
말을 해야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너무 귀엽다.
사진! 사진!
엄마 사진 사진 찍어달래.
사진! 사진, 사진!
둘이 같이 트리 앞에서 마시율이랑 로아랑.
아니, 내가 찍어주고 시오리가 찍어줘. 우리 이렇게 합체할까?
아 정말 피곤해. 정말 피곤해.
저런 걸 찍어라.
하나, 둘, 셋.
둘, 셋. 오, 하나, 둘, 셋.
둘, 셋!
우.
아빠 내가
달콤해. 뭐 부서지고 난리 나. 아우 너무 많은가? 잠깐. 이 정도?
시오라, 너 뭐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응.
오케이. 뭐지? 뭐지?
어 얘랑 얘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야. 컵? 내면 꼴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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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어.
뭐 할래?
나삐.
한잔해.
뭐하는 거지?
애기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어, 뭐 하실 거야?
이게 무슨 일이야?
뭐 하실 거야?
난 D.
이게 무슨 일이야?
디 리리리리 리리
엄마 풀 어딨어 풀?
거기 위에 찾아봐.
리리리리리리리리
아빠 풀 찾아줄게.
이거 한번 뜯어보고 싶어.
리리리리 리리 리리리 4번
다음 뭔데? 어예.
꺼내볼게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 너가 들었어.
아 나 내 거 하기 싫어.
우와.
나한테 필요 없단
빠빠빠빠빠.
내
말이야
시오가 뜯어볼래?
거야?
이거.
이거 누구 거야?
아빠 거.
싫어.
뜯어봐.
이건 회사 다니는 사람한테 필요하단 말이에요.
같이 뜨자.
너 캠핑
빠빠빠빠빠빠.
뭐야?
캠핑장에서 필요하고.
오!
뭐야?
빠빠빠빠빠. 머그컵이다.
나 이거 할래.
바꿔, 바꿔, 빨리 바꿔.
나 이거 같이 뜨자.
빠빠빠빠빠빠.
우와 아빠 진짜 좋은 거 걸렸어.
나 내 거 할래.
우와.
어, 나, 나도 같이
오늘 1등은 형부야.
아 귀여워.
뜨자.
뭐야 뭐야 우주인이야? 뭐야?
뭔데? 와, 저 제일 좋네.
잠깐만. 어, 아빠 뭐 나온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나온다.
색깔 변해, 색깔 변해.
아 재밌다. 진짜 재밌다.
아, 좋은 거 걸렸다, 내 거.
어 예쁘다.
진짜 우주 같다.
그러게. 자기 제일 좋은 거 걸렸네. 자기
비가 뚝뚝뚝뚝뚝뚝뚝뚝 비와. 좋아. 그럼 우린 저 방에 가서 해볼까? 우리 방- 나도 나도 해보자.
화이트 브라운. 어, 오케이 오케이. 너 너 너.
아, 못 봤어.
어렵다.
못 봤으면 끝.
어?
네.
아씨 아니네.
야, 핸드폰, 핸드폰.
아, 얘네가 다 비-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
음.
착하게 살아야 돼 착하게.
아, 너무 괴로워. 말이 곱게 안 나간다.
니 자꾸 주의시 안 돌아간다. 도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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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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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자, 나네. 아씨, 뭐에 걸 나오면 되네, 일단은.
야, 모 화이팅.
음.
에, 모, 모, 나, 모 나오십시오.
이제 앞으로 이거, 아, 이거, 이거 한 바퀴 안 돌아가면 없는 걸로. 개네, 개. 일단 나라.
개, 개.
아, 그래. 우리는 한, 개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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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얘를 일로 갈까, 그럼?
어, 그게 낫지. 어, 그러가면 잡힐 확률이 떨어지지. 자, 봐.
개.
개다.
아.
그렇지. 우리 이제 잡고 가면 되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뭐 나왔다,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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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저 엎치, 엎치면 된단 말이야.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뭐.
어, 어. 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모의 개. 업어서, 업어서, 업어서?
뭐의 개거든. 잠깐만 있어봐, 있어봐.
업어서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어디, 어떻게?
얘를 모 해서 업어서 도개.
아니, 아니, 일단 얘를 잡을 수 있잖아, 개로.
아, 그러네. 그럼 한 번 더네, 한 번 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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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뭐 남았다, 지금?
어, 어, 그렇지. 뭐 남았지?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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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이거 떼고, 어. 자, 이거, 이거, 이거 다시 한 번 더 해.
줘, 줘, 줘.
오, 개네.
어, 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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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어.
업어 업어.
그러면은, 우리, 어, 개 해가지고, 뭐로 튀길까?
응. 응. 아, 모로 가요, 가요, 가요.
아니면은, 그치.
어.
아니면은, 있어봐. 도개, 걸륜, 모.
도개 걸림 모. 안 돼요. 얘를 업어야 돼.
어, 그게 이렇게 가는 게 낫겠지?
어. 업고,
어. 다시 모로 가는 게 낫겠지?
어. 도개 걸림 모.
어, 이렇게 가는 게 낫겠지?
응.
어, 이렇게 가는 게 낫겠지? 그래가지고 도 걸려서 이렇게 쭉 가는 게 낫겠지?
커.
뭔데?
예쁘다, 맞지?
어, 뭔데? 이게 뭐야?
탐슨 케이크.
삼호선 K야?
응.
아닐 수도 있잖아.
일단 열어보자 뭔지.
뜯어봐.
응.
음.
뭐야, 옥수수 진짜 크다.
마음에 들어?
응. 근데
산타 할아버지한테 고맙다고 인사 안 해?
어떻게 하지? 지금 없잖아.
네가 기도했을 때도 사, 사- 산타 할아버지는 들었잖아.
마음속으로 했어.
잘했어.